왼쪽 body가 앞에 있는 상태, 그 다음에 1, 2, 3. 여성의 동작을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로 왼쪽 body가 앞에 있는 상태에서 왼발 체중, 오른발이 후진에 들어가면서 heel turn. 이번에는 반대로 하체 회전이 아니라 상체 회전을 많이 쓸 거예요. 여성은 하체 회전보다 상체 회전을 많이 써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박사 댄스TV의 이효연.
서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서호영의 서비스 몇 번째 시간이죠, 선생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 두 번째, 벌써 두 번째예요.
오랜만에 찾아온 것 같은데.
그렇죠.
<laughs>
<laughs> 아마 원포인트 레슨에 서호영 선생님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자주 찾아뵙는 것처럼 느껴지시나 봅니다. 자, 오늘 서호영 선생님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프로그램 뭘까요? 한번 알아볼게요.
오늘 한번 해볼 거는 오픈 임피던스와 오픈 telemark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아, 둘 다 heel turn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진짜 heel turn 어렵거든요.
네.
오늘 그러면은 telemark, impetus 두 가지 잠시 후에 영상에서 만나요.
네. 먼저 open impedance 남성의 동작을 먼저 보실게요. Open impedance는 natural 계열의 사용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오른쪽 body가 앞에 있는 상태, 요거를 만들고 나서 오른발 체중에서 왼발이 뒤로 갈 거예요. 그 다음에 heel turn 하고 나서 하체의 회전보다는 상체의 회전이 더 많이 나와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줄 거예요. 다시 하체의 회전보다는 상체의 회전이 더 많습니다. 남성은. 그 다음 여성 한번 볼게요. 여성도 마찬가지로 natural 계열이기 때문에 오른쪽 body가 앞에 있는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왼발 체중에서 오른발 전진 하시고 남성을 타고 넘어가서 상체 회전보다는 하체 회전이 더 많이 나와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줄 거예요. 다시 네, 이해되셨나요? 이번에는 open telemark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Open impedance와는 반대로 이번에는 여성이 heel turn을 할 거예요. 한번 남성 먼저 오른발 체중에서 이제 왼발이 전진으로 나가면서 이번에는 reverse 계열이기 때문에 왼쪽 body가 앞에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남성이 전진을 첫 발을 하고 나서 타고 넘어가서 이번에는 상체 회전이 아니라 하체 회전을 더 많이 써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줄 거예요. 다시 왼쪽 body가 앞에 있는 상태에서 남성 첫발 전진 나가고 상체 회전보다는 하체 회전을 더 많이 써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때 상체 회전이 아니라 하체 회전을 더 많이 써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줄 거예요. 왼쪽 body가 앞에 있는 상태, 그 다음에 1, 2, 3. 여성의 동작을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로 왼쪽 body가 앞에 있는 상태에서 왼발 체중, 오른발이 후진을 들어가면서 heel turn. 이번에는 반대로 하체 회전이 아니라 상체 회전을 많이 쓸 거예요. 여성은 하체 회전보다 상체 회전을 많이 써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한번 다시 보세요. 슬로우 모션. Open impedance와 open telemark 두 종류 모두 여성의 head가 change가 되는데요. 왜냐면은 closed 포지션에서 promenade 포지션으로 바뀌기 때문인데요. 이때 여성의 head를 최대한 늦게 바꿔주시는 게 중요해요. 잘된 예와 잘못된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Open impedance 1, 2, 3. 이거는 지금 head change가 빠르기 때문에 잘못된 예고요. 잘된 예 1, 2, 3. 여성의 open impedance 한번 먼저 볼게요. 잘못된 예 1, 2, 3. 다음 잘된 예. 자, 1, 2, 3.
그래서 head change가 빨리 나오는 것이랑 늦게 나오는 것, 이 차이가 확실하게 크거든요. 남성이 늦게 때는 차이가 크니까 헤드를 되도록이면은 늦게 천천히 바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Head change가 빨리 될 경우에 내 몸 상체 에너지가 앞으로 쏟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head change를 되도록이면 천천히 늦게 change를 해주시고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에 telemark 한번 볼게요. 잘못된 예. 1, 2, 3. 잘된 예. 1, 2, 3. 차이 보이시나요? 오늘은 두 가지 스텝에 대해서 해봤는데요. Open impedance, 그 다음에 open telemark, 이렇게 두 가지를 해봤는데요. 남성이 heel turn하는 open impedance, 여성이 heel turn을 하는 open telemark, 그 다음 natural 계열의 open impedance, reverse 계열의 open telemark, 차이점을 확실하게 하고 연습을 해주세요.
와, 선생님. Open impetus, open telemark 이 두 가지 종류의 스텝을 너무 정리 잘 해주신 것 같은데요.
다행입니다.
네, 이것만 들어도 아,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 조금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오픈이라는 단어는 아마도 closed에서 시작해서
Promenade 자세로 나오는,
그래서 오픈이라는 단어를 여기서 사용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오늘 영상 서호영의 서비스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도움 되셨나요? 자, 유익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서호영의 서비스 시간에는 heel turn과 로테이션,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